안녕하세요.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민속촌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. 지금 밖에 굉장히 많이 비가 오고 있는데 하우스 안이라서 너무 시끄러워요. 그래서 목소리를 크게 하는데도 정확하게 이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전달해 볼게요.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은 칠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자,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어, 설명드려 볼게요. 자, 첫 번째로 설명드릴 아이는 이 아이 미국 마리아인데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. 색감 예쁘고 사이즈 좋고 안에 근육줄도 들어있는 예쁜 미국 마리아 들어가고요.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주피터인데요. 이 아이 주피터 색감 너무나도 예쁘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. 예쁜 아이 주피터 하나 들어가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이 아이는 레드마리아인데요. 레드마리아 색감이 너무나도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. 이 아이 옆으로 이렇게 좀 찌그러졌는데 사이에 끼어가지고 그러거든요. 근데 다시 어, 넓은 환경으로 보내주면 이 아이들 입장 펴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레드마리아 색감 너무나도 예쁘고요. 그리고 이 아이 로라클론입니다. 이 아이 로라클론 색감 너무나도 예쁘고요. 수형 예쁘고요. 묵은둥이여가지고 아주 짱짱합니다. 또 네 번째로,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이 아이는 맥라이징인데요. 이 아이 맥라이징 색감이 다른 창에서 볼 수 없는 유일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이 아이 맥라이징 하나 넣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아이는 야생 마리아인데요. 야생 마리아 금기까지 보이는 아주 예쁜 아이, 라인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짱짱한 아이 야생 마리아 하나 들어왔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이 아이는 몰게인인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몰게인 중에서도 가장 사이즈가 큰 몰게인인 것 같아요. 남의 집에서 더부살이를 하고 있어서 빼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칠 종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리고요. 이 몰게인은 어, 제일 큰 거이기 때문에 더 큰 사이즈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. 몰게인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에 가장 큰 사이즈이고요. 미국 마리아도 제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 중에 가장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큰 아이들을 원하시는 분은 빨리빨리 주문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칠 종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